최근 5년 동안 대학 연구윤리위원회를 통해 파면이나 해임 처분을 받은 건수가 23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박찬대 의원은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5년간 전국 4년제 대학 연구윤리위원회 개최 현황 자료를 분석한 결과 99개 대학에서 연구윤리위원회를 개최했고 총 382건의 회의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윤리위원회를 가장 많이 개최한 대학은 경희대로 총 41회 열었는데요. 이어서 서울대 27회, 초당대 16회, 고려대 12회, 홍익대 10회 순이었습니다. 연구윤리 위반 의혹으로는 표절이 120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부당 저자 표시 81건, 중복 논문 게재 36건, 미성년 자녀 공저자 15건, 부실학회 참석 13건, 연구 부정 및 부적절 26건 등입니다. 징계 수위별로 보면 파면이 4건, 해임이 19건, 논문 철회나 학위가 취소된 경우는 27건 있었습니다. 감봉 30건, 견책 19건, 비용 회수 9건이었고 무혐의는 135건이었습니다. 박 의원은 대학의 연구 부정행위가 제보되더라도 교원징계위원회의 교원 징계 시효가 3년 규정의 제한을 받아 징계가 적다며 연구 부정행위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처벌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관련 법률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질문을 통해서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